우쿨렐레 소리 들리시나요? 지금 이곳에서는 우쿨렐레 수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. 아직 초보이신 분들인 것 같아요. 또 하나 이곳에서 지금 열리는 수업은요, 특별한 엄마들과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어떤 분들인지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밝은 표정과 우쿨렐레 소리로 가득 찬 교육실. 악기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들인데요. 어떤 이유로 이렇게 모인 걸까요?
저희는 뱃속에 지금 아기가 열심히 자라고 있는 예비 엄마들입니다. <laughs>
참여하시게 된 거예요?
우선은 이제 태교를 하고 싶은데 어떤 태교를 할까 하다가 마침 여기 보건소에서 문자가 왔어요. 우쿨렐레 태교 수업이 있다고. 그래서 우리 아기한테 너무 좋은 소리를 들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고 그리고 왔어요. <laughs>
음악태교 특강은 12주 동안 처인구 보건소에서 열리는데요. 우쿨렐레라는 친숙하고 배우기 쉬운 악기를 통해서 아기와 교감하기 위해 참여하게 됐다고 합니다.
아기한테 좀 더 감성적인 부분을 채워주고 싶어서 우쿨렐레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.
배워보시니까 좀 어떠신지?
너무 생각보다 쉽고 재밌고 강사 선생님하고 꼭 우쿨렐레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계시는 산모들하고 교감을 나눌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D라인을 뽐내며 노래에 맞춰 몸도 풀고 따라 불러도 보는데요. 이처럼 악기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태교 강의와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돼 엄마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우쿨렐레를 배워보는데요. 오늘이 세 번째 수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인지 아직까지는 손에 익숙하지 않은 듯 조금은 어설픈 손놀림으로 강사님을 보며 연주해보는데요. 아직 능숙하진 않지만 다른 엄마들과 함께하기에 또 우리 아기에게 들려주는 연주이기에 엄마들의 얼굴엔 절로 미소가 떠오릅니다.
너무 재밌고 처음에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쉽고 또 선생님이 너무 재밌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천천히 잘 재밌게 배우고 있어요.
아이도 잘 듣고 있겠죠?
네. 네, 네. <laughs> 하마 엄마가 열심히 잘 배워서 좋은 태교, 행복한 태교 해줄게. <laughs>
우쿨렐레 연주는 화려하진 않지만 듣는 저도 마음이 편해졌는데요. 뱃속 아기에게도 좋은 점이 많습니다.
우리 노래하는 것만으로도 엄마가 이제 호흡하면서 숨 쉬면서 그 산소 공급이 아기한테 그대로 전달되거든요. 근데 이제 생음악으로 악기까지 같이 연주하면은 그 리듬감을 아기를 통해 가지고서 리듬감뿐만이 아니라 아기가 익히면서 정서적인 안정을 주면서 엄마하고의 그 10달 동안 같이 교감을 할 수 있다는 거죠.
행복한 엄마들의 연주는 10월에 열릴 예정인 용인시 임산부의 날 행사에서 직접 들을 수가 있는데요. 그때쯤이면 완벽한 하모니를 기대해도 되겠죠? 우쿨렐레 음악 태교로 뱃속 아가도 엄마도 편안하고 행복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